우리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신경 말씀입니다. 사도신경 말씀 여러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 사도신경을 한번 같이 한번 또 읽고 또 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 예. 지금 예배 시작하는 느낌도 듭니다. 이것을 함께 외우니까요. 여러분, 우리 사도신경을 우리 지난주부터 하나하나 이렇게 배워보고 있는데요. 우리 사도신경이 이렇게 형성된 배경은 당시에 많은 이단들 때문이기도 했습니다. 이단들의 공격이 있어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활동할 때도 이단들이 많았고, 또 제자들의 또 제자들이 세운 교회들이 많은 이단들의 공격이 있어서 어떻게 하면 보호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이단의 잘못된 그 신앙을 그 유혹을 넘어지지 않도록 할 수 있을까 해서 열심히 논쟁을 하고 열심히 성경을 더욱 연구하고 해서 엑기스를 뽑고 뽑고 뽑은 것이 이 사도신경입니다. 그렇게 해서 교회의 중요한 회의들이 역사적으로 몇 번의 회의들이 있을 때마다 계속 정립해 간 것이 사도신경입니다. 그래서 주후 오백 년경쯤에 이 사도신경이 완성이 됐습니다. 완성이 된 이후로 지금으로 천오백 년의 세월이 흘렀지만 아직도 이것보다 더 좋은 고백서가 나올 수가 없기 때문에 이 고백서를 우리가 지금도 매주 예배 때마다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몸에 뼈가 있고 살이 있잖아요. 이 뼈대가 잘 되어 있지 않으면은 아무리 살만 있으면 무너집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사도신경은 몸의 뼈대와 같은 것이다 할 수 있습니다. 찬양도 기도도 예배도 봉사도 교제도 다 중요하지만 이 하나님의 진리에 대한 사도신경의 이 고백이 분명하게 서 있지 않으면은 허물어져 버리고 쉽게 넘어져 버리기 때문에 여러분 자칫 이단들의 유혹에 넘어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라도 이 사도신경의 교리를 뼈대를 분명하게 갖는 시간들이 필요한 것입니다. 이러한 흔들리지 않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먼저 이 사도신경을 시작할 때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에 대해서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하나님은 우리 어떤 분이신가? 사도신경 분명히 삼위일체의 하나님이다, 삼위일체의 하나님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삼위일체 하나님이라 하면 이 한 분이 아니라 세 분의 하나님이 되어서 존재하는 하나님이다라고 보아야 합니다. 여러분 세 분이다라는 것을 어떻게 증명할 수 있느냐? 하나님이 한 분이 아니라 세 분이다라는 것을 증명할 수 있느냐? 우리가 늘 외우고 있는 사도신경에 있잖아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아버지가 하나님 나옵니다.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아들 하나님, 성자 하나님이 나옵니다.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성령 하나님이 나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신경은 시작과 함께 이렇게 세 분의 존재의 하나님을 분명히 알리고 계시고 그 세 분의 사역을 일목요연하게 정리한 것이 이 사도신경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왜 사도신경은 삼위일체 하나님이 이토록 강조하고 있는 것일까? 그것은 성경이 삼위일체 하나님을 끊임없이 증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지난 주중에도 창세기를 우리가 배우면서 우리 하나님께서 육 일째가 되었을 때 인간을 자기 형상으로 만드셨다라고 했잖아요. 그때 하나님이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창세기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여러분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 몇 군데 오늘은 좀 찾아보면서 우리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와 물고기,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아멘. 지금 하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그런데 뭔가 이상하다는 느낌 받지 않습니까? 하자 하시고 지금 누구한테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우리, 우리라는 단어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하나님이 누구랑 지금 얘기를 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우리, 한 번 정도면 실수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이렇게 세 번이나 연속 나온다라는 것은 여러분, 이것은 분명히 하나님은 한 분이 아니라 복수성을 띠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누군가 대화하고 협력하고 소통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그뿐이 아닙니다, 여러분. 바벨탑 사건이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인간들을 흩어져 살라고 했건만 모여서 교만의 탑을 쌓고자 했을 때 그들에게 다가가서 그들의 언어를 흩으셨다 했습니다. 각 나라가 만들어진 계기가 바로 거기에 시작되었다 했는데 그때도 하나님 이런 표현을 했습니다. 또 찾아보겠습니다. 창세기 십일 장 칠 절 말씀. 창세기 십일 장 칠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십일 장 칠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자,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그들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하시고. 여러분, 여기에서도 하나님은 누군가 대화하고 나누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복수성을 표현하는 구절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우리가 천주교처럼 하늘님, 하늘님, 하느님 하면은 모르겠지만 하나님, 하나님이라고 하나라고 자꾸 얘기하면서, 그런데 도대체 하나님이 하나가 아니고 여러 명이라면 하나님은 도대체 누구와 있는 것이냐라고 질문하게 되는 것이죠. 그것이 이제 신약에 와서야 분명히 확인되는 겁니다. 신약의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육 절을 찾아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육 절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육 절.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육 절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육 절. 예, 시작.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아멘. 예수님이 하신 말씀인데 여기서 내가라는 말은 예수 성자 예수님을 말하고, 그리고 또 아버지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이 아버지는 성부 하나님을 말하는 것이고 진리의 성령은 성령 하나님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한 분이 아니라 세 분이신 것을 알 수 있는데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존재하신다라는 것을 말씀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하나 더 찾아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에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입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입니다. 예수님이 세상에 떠나실 때에 제자들에게 위대한 사명을 허락하시면서 하신 말씀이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아멘. 아버지, 아들, 성령 하나님의 존재를 예수님이 분명히 밝혀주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에는 삼위일체라는 단어가 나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왜 이런 단어가 생기게 되었냐면 이렇게 세 분의 하나님이 존재하신다는 것을 계속해서 증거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세 분의 하나님이 하나가 되어서 일체가 되어서 함께 사역을 하신다는 것을 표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이 세 분을 어떻게 우리가 하나라고 부를 수 있고 하나가 될 수 있느냐, 이런 질문이 생기게 됩니다. 그에 대해 예수님 이런 말씀하셨죠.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본 것이다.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본 것이다. 그리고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내가 믿지 아니하느냐 하면서 서로는 하나가 될 수 있음을 예수님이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은 분명한 것은 각각 독립적 존재라는 겁니다. 독립적인 인격을 갖고 계십니다. 그러나 서로가 사랑 안에서 하나가 되셔서 사역을 해 오셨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가끔 삼신이라 하면 안 됩니다. 삼신은 완전히 독립된 존재입니다. 하나가 아닌 것이죠. 그러나 야고보서에서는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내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 믿느냐라고 했고, 신명기 육 장 사 절에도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라 라고 분명히 말씀했기 때문에 오직 유일한 하나님, 오직 하나이신 하나님이라는 것은 한 분, 우리는 하나의 하나님이라고 우리는 분명히 말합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부, 성자 하나님이 존재하심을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에 삼위일체의 하나님이다 라고 우리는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신경에서 유일하신 하나님 한 분 하나님을 여러분 우리가 믿지만 세 분의 하나님의 존재를 강조하는 것, 더불어서 세 분의, 세 분이 하나가 되셔서 함께 사역한 것을 믿지만 각각 세 분이 역할을 각각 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알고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항상 조심해야 되는 것은 성경에 분명히 한 분이라고 되어 있지 않느냐 하면서 끝까지 한 분 하나님만을 주장하는 것이 위험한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한 분 하나님이 구약 시대에는 성부 하나님으로 계셨다가 신약 시대에는 인간의 몸이 되신 성자의 역할을 하셨다가 그리고 예수님이 승천하신 후에는 오순절날 다시 성령으로 하나님이 임하여 주셔서 그렇게 사역을 하셨다라고 한 분 하나님이 다양한 양태로 변장하셨다라는 이렇게 이론을 하면은 이것은 단일신론이라고 합니다. 단일신론, 양태론이라고 하는데 이것은 예수님의 인격과 성령님의 인격을 무시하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이런 이론은, 이론은 이단으로 정죄됩니다. 우리가 가끔 삼위일체를 설명하려고 이렇게 하잖아요. 물이 있는데 물로 있다가 또 얼음이 되었다가 또 그것이 수증기가 되는 것처럼 삼위일체를 바로 그렇게 설명을 하게 되면 이것은 이단이 됩니다. 그것은 에이치 투 오라는 분자 원식대로 동일한 것이기 때문에 아무리 세계 모양만 바뀌었지 내용은 그대로 똑같은 거예요. 삼위일체는 그런 뜻이 아닙니다. 각각이 독립되어 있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가 되셔서 사역하심으로 우리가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는 겁니다. 또 조심해야 될 것은 뭐냐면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외에는 더 이상 하나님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우리가 꼭 명심해야 합니다. 우리가 지금 가톨릭의 지금 교황이 참 존경을 많이 받는데요. 낮은 자리로 내려가서 예수님의 삶을 따르고 또 그렇게 실천하는 모습들 보면서 제가 봐도 야, 참 훌륭하시다. 훌륭한 분이 교황이 되셨다. 또 부정직한 비도덕적인 사제들을 단호하게 이렇게 또 하는 모습들을 보면서, 그리고 유럽은 동성애에 대해서 아주 관대한 사회인데도 유럽 한복판의 바티칸시는 존재하면서도 캐톨릭이 바티칸시에 있으면서도 그런데 그곳에서 어떻게 해요? 동성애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반대한다는 그런 입장을 표명을 하더라고요. 그게 사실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사회 전체가 동성애로 확산돼 있는데 분명한 자기들의 입장을 고수하는 모습 보면서 저는 그런 모습은 우리 기독교가 오히려 더 어, 본받아야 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히려 지금 미국은 기독교 정신으로 세워졌는데 지금 동성애자에게도 목사 안수를 주자 하는 그런 판결도 내리고 하면서 이런 어, 황, 어, 또 분위기인데도 가톨릭의 이런 단호한 모습들이 저는 참 어, 분명한 입장들이 참 본받을 만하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가톨릭의 이런 입장이 아쉬운 거죠. 그것은 성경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결론을 내린 곳이 바로 그 가톨릭이었습니다. 이 삼위일체 교리가 정립된 것은 가톨릭에서 이루어진 겁니다. 그런데 어느 시점부터 성모 마리아에 대한 숭상하는 마음이 생겨난 것입니다. 지금도 가톨릭 신부님께 물어보면 우리는 성모 마리아를 숭상하지 않고 존경할 뿐이다 라고 하지만은 그러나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제가 함께 사역을 했던 분 중에 페루 사람이 있었는데 페루가 완전히 가톨릭의 나라거든요. 그래서 그의 말에 따라서 한번 물어보니까 가톨릭은 성모 마리아를 신적으로, 신적인 존재로 숭상하는 것이 사실이다라고 얘기하시더라고요. 지금 교황이 또 존경스러워서 그의 삶을 그린 영화를 제가 한번 보게 됐습니다. 영화를 봤는데 이런 일들이 있더라고요. 병원에 가서 위로한다고 기도를 해주는데 평소에도 항상 이걸 가지고 기도하라고 한 장의 카드를 주는데 그 속에 성모 마리아 그림이 들어있는 카드를 주면서 기도하면 너를 치료해 주실 것이다 하고 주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저는 그것을 보면서 아, 배울 점이 많은 것이고 우리의 형제이기도 했지만 성모 마리아를 또 하나의 신으로 숭상하는 잘못된 교리에 빠진 것은 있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되고, 그들이 왜 성모 마리아에 대한 숭상이 있는가 보니까 그들은 성령 하나님의 사역에 대해서 성령 하나님의 사역이 보혜사고 돕는 자고 따뜻하신 분으로서 우리와 늘 함께 하신 분인데 그 역할을 대체하는 분으로 성모 마리아를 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성령의 사역에 대해서 가톨릭이 잘 모릅니다. 사실은. 여러분, 한 분 하나님에 대한 다양한 역할을 했다는 양태론도 조심해야 되지만 삼위일체 하나님의 또 다른 신적 존재를 만들거나 숭상하는 것도 우리가 경계해야 되는 것입니다. 바르지 않는 교리를 갖게 되면 그 삶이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우리는 성부, 성자, 성령이 하나가 되어 사역하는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래서 길 가다가 어머니 하나님이란 말을 누가 하면 무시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신천지에서는 우리는 이만희 총재님을 존경하지 믿지 않는다고 분명히 말합니다. 그런데 더 깊이 들어가 보면 그들은 교주 이만희 씨를 보혜사라고 부릅니다. 이런 보혜사는 성령 하나님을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더 깊이 들어가면 이만희 씨를 어린 양이라고 표현합니다. 어린 양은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겁니다. 성자 하나님이기도 하고 성령 하나님의 역할을 이 사람들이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교주가 죽어도 상관없습니다. 그 다음 사람에게 보혜사의 역할이 넘어가 버리면 또 새로운 교주가 세워지는 것이거든요. 여러분, 이렇게 잘못된 교리를 갖고 나니까 최근에도 뉴스에 오일팔, 오일팔 그 광주의 민주광장에서 신천지가 또 불법 집회를 강행하고 하지 말라고 허락이 떨어지지 않는데도 강행하는 무분별한 또 무례한 삶, 행동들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무엇을 말할까요? 잘못된 교리로 인해서 하나님을 배우고 나면 상식 없는 삶, 건전하지 못한 삶으로 넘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처음부터 사도신경을 만들게 된 이유는 바로 이러한 수많은 이단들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보호하기 위함이었다라는 것이고요. 또 사도신경이 말하는 삼위일체 하나님 외에는 이 세상에 그 어떤 신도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우리가 이 사도신경 하면은 너무 딱딱한 이단들을 대처하기 위한 교리 또 신학 이렇게만 다가올 수 있는데 여러분 그렇게 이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사도신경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들어가 있는 내용입니다. 성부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또 다스리게 하시고 우리와 교제하시고 영생을 누리기 위한 하나님의 사랑에 먼저 출발되었는데, 그런데 우리 인간의 불순종과 타락으로 인하여서 하나님과 교제권이 끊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비참한 존재가 된 것이죠. 그때 성자 예수님이 이렇게 하신 겁니다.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기로 결심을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님은 예수님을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게 하시고 택함 받은 백성들을 예수님의 십자가 앞으로 나와 믿게 하고 구원받아 영생 얻게 하기 위한 사역을 성령님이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삼위일체 하나님은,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지금도 끊임없이 일하고 계시는 바로 그 은혜의 고백이 이 사도신경 고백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하나님은 사랑이시라라고 했습니다.
사랑이시다라는 것은 하나님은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은 창세 전부터 서로 소통하고 서로 사랑하셨던 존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의 기원은 바로 성부, 성자, 성령 그 삼위일체 안에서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우리가 그 본질을 잘못된 곳에 찾고 있습니다. 내가 사랑해 보려고 해도 사랑이 나오지 않습니다. 이 세상 어디에서도 사랑을 갈구하고 있지만 어디에서도 이 사랑을 얻지 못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새로운 정권이 또 세워지고 끊임없이 우리는 해도 우리가 더 좋은 세상을 기대해도 늘 갈등과 소통의 부재들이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진정한 의사소통과 사랑은 어디에서 나오냐? 이 삼위일체 하나님에서 흘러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삼위일체 하나님을 우리가 온전히 믿고 받아들인 사람은 먼저는 내 자신을 사랑하기 시작합니다. 내 자신을 사랑해서 그때부터 내 삶이 변화되기 시작합니다. 왜 저 사람이 요즘 많이 변했다라고 할 때는 그 사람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의사소통이 열려가기 시작하고 사랑이 시작되니까 나를 사랑하기 시작하고 방문을 열고 세상을 향해서 나오기 시작하고 세상에 또 하나님을 또 받아들이니까 이웃을 사랑하기 시작하고 이웃과 소통이 시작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런 사람이 또 세운 가정과 교회와 일터는 그 사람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한 사람은 의사소통과 사랑으로 충만해져서 그 삶이 형통함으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삭개오가 바로 그런 사람인데요. 자기밖에 몰랐습니다. 돈밖에 몰랐습니다. 소망도 없었습니다. 그때에 예수님 만나고 나니까, 사랑의 하나님을 만나고 나니까 뭐라 합니까? 예수님, 우리 집에 오십시오. 저희 집에서 하루 쉬십시오 하고 내 가진 재산의 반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억지로 빼앗은 돈이 있으면, 늘 억지로 빼앗았던 삶이거든요. 돈이 있으면 그 사람에게 네 배로 제가 갚겠습니다 하는 이런 고백을 해서 주님께서 이 집에 오늘 구원이 임하였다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변하지 않을 것 같은 사람도 하나님 사랑받으니까 완전히 백팔십 도 변하는 거예요. 초대교회 사람들도 어땠습니까? 초대교회 사람들이나 이 시대 우리 사람들 똑같았습니다. 오히려 더 마음이 강팍했습니다. 그런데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고 하나님 만나고 나니까 내 것 네 것 없이 다 가지고 와서 서로 성도들이 교제하기 시작하고 서로 나누기 시작하고 서로 함께 모이기 시작하고 떡을 떼면서 이기적인 사람이 이타적으로 변하기 시작합니다.
그것이 어디에서 나느냐? 삼위일체 하나님의 의사소통과 사랑의 본질이 그 사람 속에 임할 때에 일어나는 현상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삼위일체 하나님을 사랑하고 우리의 마음에 모시길 바랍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셔서 내 안에 사랑이 넘쳐나고 내 삶이 변화되게 하여 주시고, 그리고 이 진리를 늘 분명하게 깨달아서 성, 삼위일체 하나님이 나의 참된 하나님이시다, 나의 유일하신 하나님이시다라는 여러분 고백을 늘 하여서 그 어떤 이단들의 그런 유혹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그런 믿음의 신앙으로 달려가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이 세상에 많은 또 교리들이 또 우리를 유혹하고 이단들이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지만, 그러나 사도신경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성경을 통해서 분명하게 알려주셨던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을 우리가 굳건하게 믿고 흔들리지 않는 신자들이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이 신앙 고백이 나의 진정한 고백이 되고 믿고 받아들이게 되어서 삼위일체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그 본질, 의사소통과 사랑의 본질이 우리 가운데 충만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내 삶이 이제는 내 자신만을 생각하고 문을 걸어 닫고 또 아버지의 잘못된 것을 향해 걸어가신 가는 게 아니라 이제는 내 삶이 문을 열게 하여 주시고 소통하는 삶이 되게 하시고 사랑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축복하여 주소서. 주여, 우리 가정에도 주의 사랑이 임하기를 원합니다. 주의 사랑으로 또 부부간에도 부모 자녀 간에도 형제 간에도 의사소통이 열려지게 하여 주시고 사랑이 충만해지는 가정이 되게 하여 주소서. 우리 교회도 그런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삶의 일터에서도 하나님의 사랑이 역사하는 그런 은혜가 있게 도와주셔서 이 땅을 살아갈 때 우리 힘이 아니라 주님이 주시는 사랑과 아버지 하나님의 나눔으로 살아가는 우리 귀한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